재분소? 여기 재분소였구나.
Care package being delivered.
Care package incoming. We all remember caring, don't we?
흔적, 흔적 안 보여?
안 보여. 응? 왜 또 돌아와?
뒤에 찍은 거 아니야? 어, 총소리 들리는 거 같기도?
지금 총소리 들리면 무조건 뛰어야 되는데요? 총소리는 안 들리는데?
없는데?
근데 거기 총소리 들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우리가 지나온 길인데?
어.
이러고 스핏파이어가 나오니까 내가 먹으면 되겠군. 어, 뭐야?
Taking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.
내 이럴 줄 알았다.
Singularity between friends.
여기 여기.
The enemy rather close.
네 명이야, 저기.
지금 싸우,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얘네들?
그렇겠죠? 가야겠지?
왼, 왼쪽이랑 왼쪽이랑 싸워.
My shield.
야, 우리가 링이다? 우리 링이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.
나 죽겠다.
One enemy squad. Reload. Grenade! Toss it.
이거 포탈 뒤에 있어서 들어올 수도 있, 있는데?
아, 뒤, 뒤쪽 포탈이잖아.
음, 아, 우- 아, 앞에 있던데, 문이?
Shields recharging.
아, 한 군데 남았구나.
음. 돌아올 수도 있어, 쟤네. 뒤에 볼 사람 없어요? 맞다.
Thanks, jump jets.
Taking a moment.
우측에도 있어.
Shields recharging.
우후.
집으로, 집으로.
Heal it up. Recharging my shields.
아, 저기 실, shield 없는데.
Reload. Keep calm, dear. Inside the next ring. Shields recharging.
저, 왼쪽에 한 명 남았지?
몰라. 볼까?
왼쪽에 한 명인데 죽, 죽일래? 너네 둘이 가서?
마더로드 때문에.
Recharging my shields.
하나 있다, 하나, 하나 있다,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 근데 가운데 또 하나 있어가지고, 시어가.
아, 그래?
내가 붙어볼게, 한번. 아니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맞은편에서 날 쏘고 있는 것 같은데?
Oh, it's shooting at me.
아, 나 shield가 없어.
아이고. 쟤네가 너무 멀- 넓게 퍼져가지고 약간 애매하다, 뚫기가. 완전히 세 명 다 돌진하는 거 아니면서는. 저희 퓨즈는 일단은 있었는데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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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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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복제기, 복제기 쪽.
아, 씨, 씨, 셨네.
Shooting at me. Reloading. Pick me up, taking us to you. Just a tick. Healing up.
여기 남, 남는 shield 없나?
나 있을걸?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빈 shield.
아, 빈실드.
이쪽 하나?
Down.
Shield 펑이하게.
애쉬, 애쉬 한 오십 딜 있어, 오십 딜 했어, 오십 딜 했어. 오케이!
아.
라구님 해줬다.
아이고. 얼터네이터가 이렇게 세다니.
크, 삼 킬. 근데 애쉬가 많이 도움이 안 됐네.